예, 안녕하세요. 행복한 오가입니다. 오늘 비가 추적추적 오네요. 그리고 바람도 불면서 와가지고 오늘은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지금 옥상에 다육이들도 비를 맞추고 있는데 날씨가 좀 추워가지고, 아, 어제 좀 비가 많이 안 온 것 같아가지고 비를 오늘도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워서 오늘 밤에는 저 비닐이라도 약간 덮어놔야 될 것 같아요. 저희 화단에 무엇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제가 이렇게 밭을 만들어 놨어요. 따로. 여기다가 이제 봄에 다육이들, 다육이나 화초 같은 애들, 안 좋은 애들 여기다 갖다 그냥 여름에 심어주려고 여기다 이렇게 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요것은 바늘꽃이죠. 바늘꽃 실내에서 이렇게 많이 웃자라 갖고 이렇게 쭉쭉 쳐져요. 비가 오니까. 그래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은 이제 단단하게 크겠죠. 그리고 여기 사랑초도 있고 루비네크리스 <laughs> 이렇게 이 아이는 염자죠. 그리고 이 아이도 사랑초. 요 뒤에는 이렇게 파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쪽파 가을에 심었던 거 월동하고 이렇게 또 많이, 많이 자랐어요. 비가 오니까 그냥 얘네들이 막 쓰러지네 그냥. <laughs> 이제 비 오고 나면은 이제 뽑아서 먹어야겠죠. 그리고 이 아이는 까라솔입니다. 저희 집에 까라솔 이쁘죠? 아우, 이렇게 봄이 되니까 이렇게 물이 들고 겨울에는 그냥 짤막짤막하고 하염만 지고 그렇더니 요즘 많이 통통해졌어요. 밖에 내놨더니. 그리고 이 아이는 덕양갈매기, 예, 덕양갈매기입니다. 그리고 요 라울, 저희 집에 라울 요거 하나 있어요. <laughs> 그래도 이 아이 아주 완전히 애기는 아니에요. 좀 묵은 애지. 근데 이제 봄 되면은 그래도 좀 이뻐지겠죠. 손톱꽃으로 빨갛게 물들면서. 겨울에는 아주 그냥 돈나물같이, 집에서 돈나물같이 자랐습니다. 아우, 쪽파 이쁘죠? <laughs> 쪽파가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애들은 월동 시금치 가을에 씨 뿌렸던 애들 이렇게 여기서 잘 나왔어요. 아유, 요 아이들이 이제 하나하나 비 오면은 큰 애부터 솎아가서 된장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얘들 달고. 아, 여기 귀엽죠? 여기 돌 화분에다가 연화바이솔인데 이 연화바이솔은 자구 번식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이거 딱 하나 이렇게 갖다 심어놨어요. <laughs> 이제 여기는 상추씨하고 얼갈이 배추씨를 여기다 이렇게 뿌렸거든요. 이제 상추씨하고 얼갈이 배추씨는 좀 추위에도 조금 버티더라고요. 얘들이. 얘들이 추위에도 좀 강한 애들이죠. 그래서 심은 지 한 사, 오일 됐나? 아직 싹은 안 나왔는데 이제 비 오고 나면은 이제 추울 것 같으니까 좀 덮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들은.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요즘 제가 영상을 한동안 안 찍었죠. 아, 얘들. 얘들은 누구냐. <laughs> 태권도 하는 애들입니다. 요 화단 지키는 애들. 얘들도 비를 맞아야죠. 먼지 많이 먹고 살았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 오는 날 화단에 있는 애들 영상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제 옥상에 가서 다육이가 어떤지 좀 봐야 될 것 같네요. 예, 고맙습니다. 이번 주 한 주 오늘 월요일이죠. 멋지게 시작하시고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